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6호로키란다. 6호로키가 아니고 메가페이스 2도. 퇴근입니다. 한 25,000원, 25,000원 빨린 것 같다. 오늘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오락실 집 어디 가나 사람도 없고. 어디 가나 사람이 없다, 오락실에. 까다 존나 주네. 원래 요 아들이 존나 친절했는데 존나 불친절하네. 불친절 직원이. 이거 세더라. 이거 아니네. 이거 말고 마법 학교인가 있지. 저 중간에 있는 거. 마왕 학교. 와, 저거 상위러시 들어가면 맥스인데 상위러시 들어가면 저거 완전 돌아본다 저거. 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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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레. 퇴근 퇴근 퇴근이다. 지금 시간 너무 어중간하다. 와, 타마야 가기도 어중간하고 지금 9시네. 아, 존나 어중간하네. 존나게 어중간해.
존나게 어중간하구나. 카오 형님은 조금 이긴 것 같다. 조금 진 것 같다. 몇 차례 진 것 같다. 사람이 없다, 오락실에. 모든 오락실이 마찬가지다. 모든 오락실에 사람이 없어. 지금 현재는 게임 되는 데가, 가자. 게임 되는 데가 없다. 하카다가 그나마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도 오고 하기 때문에 완전 이제 오락실이 침체돼 가지고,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안 이랬거든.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현지인들이 북적북적 했는데 현지 오락실에는 아예 이제 사람이 없다. 개미 새끼 한 마리 없을 정도다. 뭐 이벤트 안 하는 이상은 이 지금 리뉴얼 오픈해 가지고 뭐 새로 문 열어도 지금 전에 봤잖아. 600명, 700명. 그것도 한 번씩 저쪽 저 페이스 1000 저는 사람도 없더라 이거. 완전 엉망진창이다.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가시마스.